차세찌 한채아, 임신, 예비엄마의 태교 꽃꽂이, 근황 공개. 점. 오는 오월 차범근 전 감독의 차남 차세찌와 결혼을 앞둔 배우 한채아가 임신 근황을 전했다. 한채아는 사일 인스타그램을 통해 꽃꽂이로 임신 태교 중인 모습을 공개했다. 공개된 사진 속 한채아는 화이트 의상을 입고 태교를 위해 꽃꽂이를 하고 있는 모습이다. 변함없는 한채아의 미모가 시선을 붙잡았다. 사진을 본 네티즌은 댓글로 너무 축하해요. 한창 조심할 때인데 태교하는 모습 보기 좋다. 태어나 보니 차범근이 할아버지, 아기가 너무 예쁘겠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. 한편 한채아는 지난 팔 일 소속사를 통해 차범근 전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의 막내 아들 차세찌와 오는 오월 결혼식을 올린다고 공식 발표했다. 한채아는 이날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현재 임신 육 주차 예비엄마라며 따뜻한 시선을 부탁했다.